의사들이 가장 먼저 말리는 탈모 습관. 우리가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는 습관들이 머리 빠짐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머리가 빠질 때 이 습관 계속하면 탈모는 더 빨라집니다. 지금 바로 체크하세요. 일상 속 머리카락이 빠지는 이유 다섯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후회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뜨거운 물로 머리 감기. 뜨거운 물은 두피 기름막을 무너뜨려 모근을 약하게 만듭니다. 미지근한 물이 정답입니다. 둘째, 머리 젖은 채로 잠자기. 젖은 두피는 세균이 번식하기 쉽고 염증 탈모로 이어집니다. 꼭 말리고 주무세요. 세 번째, 머리 세게 문지르기. 손톱으로 긁거나 강하게 문지르면 모근이 직접 손상됩니다. 눌러서 마사지하듯 감기. 네 번째, 잦은 염색과 펌. 중년 두피는 회복이 느립니다. 염색과 펌은 탈모 가속 버튼입니다. 최소 간격 유지 필수. 다섯 번째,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 방치. 잠이 부족하면 모발 재생 호르몬이 줄어듭니다. 밤 열한 시 이전 수면이 중요합니다. 탈모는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습관이 모발의 수명을 결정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